좀 힘들어. 잘 못해.
예, 어, 어, 음.
<laughs> 그래서 더워서 이럴 때 힘들어.
힘들다 하지 말아야지.
조금 그래도 안 하면 또 몸이 뻣뻣해서 조금 그럴 때 힘들 때 진짜 2, 30분만 이게 앞에 조금 몸을 풀고 그리고 이제 이 본 운동만 해도 괜찮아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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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네, 음, 아, 해요.
앞에 보통 스트레칭 조금 해야 이 몸이 풀고 그리고 운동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뭐 어깨 스트레칭, 목, 또 다리 스트레칭 해놓고 그리고 운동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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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너무 더우면 그거 힘들어.
힘들어요.
이제 그럴 때 이제 어깨 좀 돌리고 목하고 이게 너무 저기 하면 무리가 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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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가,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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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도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 며칠 아파서 이게 제대로 안 풀고 오히려 역,
어, 역반응이 난다.
예, 그래서 조금 이렇게 풀고 하면, 그럼 이제 그렇게 이제 운동하면 돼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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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
그렇지, 아니, 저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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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일 먼저 이제 그냥 그 첫 번째 자세, 이 자세 이런 것만 이렇게 제대로 하면, 그러니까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건 다리가 반듯하고 이게 구부리지 않게 해야 돼요.
다리가, 예, 반듯하고, 네, 예, 예, 예,
이게 특히 이거 이제 어깨보다 조금 넓게, 그리고 이렇게 안 하면 안 돼.
예, 넓게, 아, 그렇지, 조금, 예, 예, 예,
그냥 안쪽으로 이제 골반 때문에. 그리고 이제 허리 이제 반듯하게 세우면서 이게 이 턱도 이렇게 하면 이게 허리가 이렇게 굽으죠.
음, 어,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목하고 이렇게 살짝 세우면서 이거 이 턱을 그럼 이제 반듯 허리가 자연스럽게 반듯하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 손이 이제 약간 이게 단전 쪽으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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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네, 선생님.
아이고 잘 못해 내가.
나는 구부러지지 않아. <laughs> 구부러지지가 않아.
아유
예, 예, 예.
그래요? 안 구부러져요?
그래, 힘들어 안 된다, 이게.
음.
스님은 오래 하셨잖아, 스님은요.
오래 이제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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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이제 잘한 편 아닌데 이게 진짜 잘한 사람들 이게 하여튼 올 몸이 그냥 뭐야 달라요.
음, 예,
나 보여드릴게요. 동영상 잘한 사람들 있는데 그거 보면 놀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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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정말. 근데 어쨌든 이게 기초 자세예요.
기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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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기초 자세인데
스님, 뭐 맛있는 거 뭐 가지고 있었어요?
아니 고양이
고양이. <laughs> 예,
네, 고양이 와가지고 가끔씩
고양이 와가지고, 예, 아, 음, 음, 음,
여기 아래 동네 올라와가지고 뭐 좀 <laughs> 주려고 주머니에 넣었어요. 이게 이렇게 하여튼 이게 첫 번째 자세가 이게 기초인데 모든 것 이거를 기초로 하고 그거 그냥 그 모양이 달라지지만 그 기본 자세가 이게 핵심이 똑같아요.
예, 예. 그것만 계속, 예, 예,
다른 것도.
예, 아, 똑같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똑같은 원리에서 허리 세운 상태에서
음, 음, 예, 음, 음. 아, 세운 상태에서.
그러니까 허리 구부리지 않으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어, 어,
그 탄력이 있어야 돼요.
예, 탄력.
그러니까 긴장 있는 상태도 아니고, 그러니까 힘을 주면도 안 되고 탄력 이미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게 허리 움직이면서 이게 이거 설명이 참 이렇게 탄력 있게 하면 이 허리에 그 근육하고 그 뭐야 그 척추 자연스럽게 이렇게 늘어나면서 제자리에 와요.
어, 음, 예, 예, 탄력에, 어, 예, 예, 척추, 예, 어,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다리에 힘을 주지만 상체에 어느 정도 힘을 빼면서 이렇게 이것도 어느 정도 힘을 뺀 상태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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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리는 힘을 주고 근데 손에서 힘을 뺀 상태예요.
음, 음, 음,
이렇게 손에서 힘을 빼면서 그래도 이게 어깨는 어느 정도 이렇게
어깨, 예, 예,
뭐라고 하냐, 이게 따라해요.
예, 음,
이게 따라하면서 이렇게 이게 첫 번째만 잘 해도 이게 진짜 한두 가지만 해도 다 안 해도 나중에 몸이 어느 정도 풀면 그 다음 것 이제 좀 더 잘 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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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많이 한 것보다 이게 꾸준히 제대로 꾸준히 하는 것이 좋아요.
음. 제대로 꾸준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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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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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많이 하는 것보다 다른 운동도 그래요. 모든 운동 이게 꾸준히 하는 것이 이게 핵심이고 뭐 많이 한 것은 목적이 아니에요.
핵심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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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막 힘들 때 많이 안 해도 그냥 꾸준히 하는 것이 이게 도움이 돼요. 이게 그럼 이 상태에서 다리 반듯하고 이게 구부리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 이제 그 골반하고 척추 이게 저절로 이렇게 골반이 척추가 이렇게 잡아지는 이게 이렇게 상태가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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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골, 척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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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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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그 예를 들면 다른 자세도 이렇게 똑같은 원리 탄력 있게 이렇게 다리에 힘이 움직이지 않고 구부리지 않지만 상체에 힘이 이제 안 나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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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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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좀 상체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간 상태인데 이렇게 그래도 이게 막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음, 음, 음,
그러니까
선생님 더 힘들다. 다음에 하세요.
<laughs> 괜찮아요. 하여튼 이 설명하기 그러니까 내가 <laughs> 설명 잘못.
아니, 힘들다. 다음에 하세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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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도 그 전에 똑같은 원리요.
예, 예,
그냥 허리 이제 어느 정도 세운 상태에서 이 다리 여기 예, 뭐야, 자기 본인 이제 하는 사람이 이게 느낌이 와요.
예. 다리를 딱 똑바로 한 상태. 예, 네, 예, 예.
이게 당기고 이게 자극이 오는 것이 목적이에요.
당기게. 예, 예, 예.
그럼 나중에 이 전체가 풀려요. 근육이.
어, 예,
그 풀리면서 여기도 이게 척추도 이렇게 풀리게 돼요.
예, 음, 음, 음.
여기도 마찬가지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 그 몸에 맞게 하면 돼요.
맞게. 예, 예, 예.
이게 많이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중요한 게 아니네.
그냥 본인이 그렇게 그거 할 수 있는 만큼 이런 것도 아까 똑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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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어느 정도 이런 것들도 이제 이런 것도 같은 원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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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이제 허리 세운 상태에서 처음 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오면 또 자극이 또 많이 많이 나요.
음, 음,
이렇게 자극이 또 좀 많이 가요.
예, <laughs>
이렇게 이것도 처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그런 되긴 되는데 처음 한 사람들 힘들어도 조금 더 올라오고 그럼 이제 자극이 더 많이 와요.
예, 음,
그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다른 것도 이렇게 똑같이 원리가 다 똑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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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앞으로 뒤로는 아시죠? 뒤로는. 뒤로 하는 거 없지?
뒤로 하는 거 없는데 이제 이거하고 이것도 앞으로
예, 예, 음,
이것도 또 이거 이제 손 이게 오케이 이게 힘을 조금 빼야 돼요.
예. 어깨 힘 빼고, 예.
근데 여기도 이제 이렇게 자국이 와요. 이제 옷 지금 이렇게 하니까 제대로 못하지만 이제 원리 설명.
음,
그리고 이제 이것도 뒤로 한 거 아니고 이것도 이제 옆으로 하지.
예, 예, 예,
이렇게 잠깐만.
음,
이것도 이제 이것도 옆으로 이 뒤쪽으로 한 거 없어요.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막 이제 마지막 이렇게 이제 바닥 이게 양말 때문에 잘못하면 <laughs> 미끄러워서 이제 그거 됐는데 이렇게 이제 내려가면서 이게 그리고 이제
음, 음, <laughs> 예, 예, 음,
뭐 하여튼 그 제일 중요한 거 이제 다리 구부리지 않은 상태에서 힘을 뺀 상태에서 이렇게 아까 하여튼 이게 순서 달라도 괜찮아요.
됐어. 예, 예. 뺀 상태에서 하는 거. 예, 예. 상관없어요. 예, 예.
기억 못해도 그 문제가 되지 않고 꾸준히 그냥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거 꾸준히 그냥 하면서 이제 본인이 그 할 수 있는 만큼 또 하고 이렇게 또 어떨 때 또 힘들면 조금 적게 해도 조금씩 하면 나중에 또 괜찮아, 또 돼요.
음, 음, 빠르게 되겠지. 예. <laughs> 더운데 스님. <laughs> 아이고.